띠띠띠띠 하지 소리.
비밀번호.
아, 하지.
네.
촌 떨어져. 나 진짜 심장 엄청 떨려.
아, 깜짝이야, 나 지금 막.
근데 한정아 반응 먼저 좀 따고 나가면 안 돼? 바로 나가지 말고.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좀 이따 나가자.
뭐야?
그래 그래.
이러고 나서.
우리.
아, 오늘 제 진짜 친한 친구가 이제 곧 결혼을 해가지고 그 bridal shower를 해주려고 하는데 서프라이즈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너무 떨려. 아, 떨려. 무서워. 아, 무서워. 떨려. 울려야 되는데. 그 친구가 어, 저 스무 살 때 대학교 동기고 지금까지도 어, 정말 친한 친구인데 둘이 서로 별명이 그림자였어요. 왜냐면 그 친구가 있는 곳엔 항상 제가 있고 또 제가 있는 곳엔 항상 그 친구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아, 이제 결혼하는 제 친구를 위해서 또 학교 후배 두 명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뭐 그냥 친구처럼 지내는 <laughs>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같이 bridal shower를 해주려고 했는데 너무 서프라이즈로 해주고 싶은 거예요. 막 눈물을 쏟게 해주고 싶은 거야. 근데 문제가 bridal shower는 왜 흰 친구들이랑 다 같이 흰 원피스 같은 거를 입고 풀 메이크업을 해주고 또 사진을 많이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친구가 굉장히 프리하게 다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 이게 친구가 풀 세팅이 된 상태로 서프라이즈를 짠 해줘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생각을 하다가 제가 아, 친한 친구가 스튜디오를 하는데 어, 좀 홍보용으로 커플 사진을 찍으려고 한다. 근데 너 곧 결혼하니까 약간 웨딩 컨셉으로 어, 가서 찍어라. 내가 얘기해줄게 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속였는데 너무 깜짝같이 속고 또 너무 기대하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촬영하는 거를. 어, 근데 너무 좋아하니까 또 되게 미안하고 무서운 거야. <laughs> 그래서 그 친구가 뿌염도 하고 원래는 원피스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 그럴 필요까지 있을까? <laughs> 그리고 막 뭐, 아, 그러면 베일도 산, 막 살, 사갈까? 막 이러길래 아, 아니야, 그 스튜디오에 그런 거 소품 다 있어. <laughs> 이러면서 속이고. 근데 이거를 제가 너무 한 달 전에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속인 기간이 너무 길고 친구도 너무 기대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뭔가 떨리면서 엄청 무서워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그 친구 신혼집에서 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네 신혼집에 가고 있는데 친구 남편이랑도 짜가지고 우리가 한 1시간 동안 준비를 할 테니 그 직전에 잠깐 정화 데리고 나갔다가 스튜디오 이제 출발하기 전에 너가 뭐 깜빡 놓고 온 척 집에 들려라 해가지고 그래서 그때 짠! 서프라이즈를 해주기로 했어요. 아, 근데 이게 잘 될지 친구가 혹시 막 화내는 거 아니야? <laughs> 친구야, 화내지 마. 아, 과연 이 서프라이즈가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친구가 아주 폭풍 오열을 할 수 있을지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박민지 씨, 서프라이즈 자신 있습니까? <laughs>
깐돌이에요. 단가루.
한정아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정아야,
사진 촬영 기대하고 있을 텐데 미안해.
띠띠띠띠 하지 소리.
비밀번호.
아, 하지. 촌 떨어질 것 같아.
와, 깜짝이야, 나 지금 막
현정아 반응 먼저 좀 따고 나가면 안 돼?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러면 좀 이따 나가자.
뭐야? 이러고
그래 그래.
성화야, 결혼 축하해.
축하해.
결혼 축하해. 성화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들어가세요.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아니 진짜 뭐야? 뭐지? 뭐야, 누구야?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왜 흰 원피스 안 입고 계세요?
아니 뭐야?
태어난 사랑. 여기 한번 봐주세요. 당신의 성공! 성공!
정아, 정아 이거 챙겨왔네.
와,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 뭐야? 자, 브라이덜 켜볼까요? 여기 한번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니 진짜. 아 너무 아 당황스럽네요, 여러분.
미안하지만 사진 촬영 없어. 미안해.
여기 대시양 스튜디오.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대시양 스튜디오.
야, 나, 아 더워.
그러네.
나, 나 인쌤이한테 이거 빌렸어.
어. 그거 그거 입을 거야.
봤어. 인쌤이한테 이거 빌렸다고.
그거 지금 입을 거야.
그거 지금 입으면 안 돼.
지금 입을 거야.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입고 만날게요.
입고 와. 안녕.
지금 입고 와. 입고 와. 입고 와.
이거 입어야 돼?
당연하지.
아 진짜.
아 더워.
아 뭐야? <laughs> 진짜 깜짝 못했어.
어, 계속 서둘러가지고 나는 집에 빨리 갈 거야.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진짜 쫄아가지고.
어.
아 뭐야?
한 삼 주 전부터 계획했나요, 저희가?
그래, 너무 일찍 속여가지고.
그리고 사진 촬영을 너무 기대해가지고 한참
아 그러네. 나 너무 기대했어. 아 여기서 사진 촬영하면 되죠, 여러분?
네, 인생샷 찍어드릴게요.
어, 우리 인생샷 찍어주자고.
아
어찌다.
내 신부.
아니 진짜 너무 웃기다. 드레스. 야, 나 남상지 친구가 촬영해준다 그래가지고 좀 빌려줘.
꼬맹이 때 만들어. 산이가 많이 배가 고프다네.
빨리 먹자.
산이 뭐라고 피자 먹고 싶다고?
피자 먹으러 가야지.
밑에 동창이 하는 피자집이 있다던데.
아, 그렇다고?
가야지, 가야지.
이거들 빨리야.
안녕.
안 돼?